강력한 산수유의 힘. 산수유의 놀라운 영양과 효능 공개. 안녕하세요. 건강 애호가 여러분, 라이프매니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에 채널이 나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의 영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그동안 무심코 먹어오고 있던 산수유에 대해 어떠한 영양 성분을 가지고 있는지, 건강상의 이로운 점이 무엇이고 섭취 시 주의할 점이나 부작용으로는 무엇이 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수유를 먹으면 우리의 몸에 미칠 수 있는 건강상 이로운 요소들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산수유의 놀라운 영양과 효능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이 영상에서 찾아볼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1. 산수유 소개. 산수유는 잘 알려지지 않은 식물이지만 놀라운 영양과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수유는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 지역에서 자라는 낙엽수로서 잎과 열매를 통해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산수유는 이른 봄에 노란 꽃을 피우며 가을에 열매에서 씨를 빼내고 말려서 산수유차를 끓여 먹거나 한약재로 사용합니다. 또한 담금주, 산수유즙, 분말가루 등의 형태로 이용합니다. 이러한 산수유 열매에는 비타민, 칼륨, 칼슘, 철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산수유는 항균, 항염, 항산화 작용뿐만 아니라 피부 미용 및 건강 기능성까지 갖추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영양소와 효능을 가진 산수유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 가치와 잠재력을 엿볼 수 있는 훌륭한 식물입니다. 2. 산수유 영양 프로필. 산수유 열매는 엄청난 영양을 가진 슈퍼푸드로 불리며 바이타민 C, 비타민 A, 칼슘, 철분 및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특히 비타민 C 함량이 높아 면역력 강화와 노폐물 제거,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A는 시력 개선과 피부 미용에 도움을 주며 칼슘과 철분은 뼈와 혈액 건강을 지원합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에 도움을 주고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3. 건강상 이로운 점. 산수유는 눈에 띄게 높은 영양가를 가지고 있어 다양한 건강상 이로운 점이 있습니다. 첫째, 산수유에는 많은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산수유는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프로바이오틱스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소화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산수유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산수유는 건강에 매우 이로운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4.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이나 부작용. 산수유는 풍부한 영양분과 다양한 효능으로 유명한 식물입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 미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산수유의 섭취 방법은 다양합니다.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캐스터 오일이나 산수유 열매를 직접 섭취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과다한 섭취는 소화불량이나 설사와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산수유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섭취 전 문의해야 할 부작용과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산수유 섭취로 인한 아토피나 피부염 악화, 알레르기 반응, 소화기 장애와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섭취 전 반드시 의사나 전문가와 상의하시길 권장합니다. 산수유는 다양한 영양분과 효능을 지니고 있지만 올바른 섭취량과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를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섭취량과 주의사항을 준수하여 산수유의 다양한 영양과 효능을 경험해 보시기를 권장합니다. 5. 종합의견. 산수유는 우리 몸에 귀하고 필수적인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높은 비타민 C 함유량으로 인해 면역력 강화와 피부 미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E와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여 노화 방지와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미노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조절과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무려 9가지의 필수 아미노산을 함유하여 근육을 형성하고 피로를 줄여줍니다. 끝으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 건강 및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산수유는 폭넓은 영양성분과 다양한 효능으로 건강에 도움을 주는 탁월한 과일입니다. 이상은 산수유에 대한 정보를 조사 정리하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시고 지인분들과 공유하세요. 자연의 놀라운 슈퍼푸드에 대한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이프매니아 채널.